아, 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제가 너무 황당한 일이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에 올려볼까 해서 카메라를 켰거든요. 어, 제가 한 달 전쯤에 그 이마트에서 와이퍼를 이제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불스원인가를 갖다가 이제 샀어요. 이제 사가지고 교체를 했는데 자가 교체를 한 거죠. 그러니까. 아, 근데 보시면은 제가 다 이렇게 빼고 기존의 거 빼고 이제 새로 산 거를 꼽아 놨는데, 와, 보시면 이렇게 안 닦이잖아요. 이게 와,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이게 불량인 줄 알았어요. 불량. <laughs> 그래서 불량이라는 줄 알고 오늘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, 야, 이게 아, 오늘 그 비밀을 알았습니다. 왜 이게 이렇게 부분적으로 안 닦이는지 그 비밀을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만약에라도 저랑 같은 이런 경험, 이런 일이 있었던 분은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리고 <laughs> 만들어, 만들고 있는 중이거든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음. 자, 제 차는 이제 카렌스라 이쪽 와이퍼랑 이쪽 와이퍼 길이가 틀려요. 그래서 이게 좀 짧고 얘가 좀 긴, 길고 그래가지고 어, 저, 맞는데, 자, 보시면은 이제 잘 안 닦이는 거 보이시죠? 이러고 한 달을 다녔다니까요. 비가 와고 눈이 와도 이러고 다녔어요, 제가. 근데 얼마나 멍청한 짓인지. 야, 자, <laughs> 제가 진짜 멍청한 짓을 했거든요. 이렇게 올려보시면은 여기 그 날 있잖아요. 나 와이퍼 날. 야, 이게 와이퍼 날이 <laughs> 여기 하얀 이거 있잖아. 이거 하얀 거, 하얀 거. 요게 저는 이제 와이프, 와이퍼 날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죠. 이게 보호캡이었어요. 보호캡. 이걸 빼야 돼요. 이렇게 빼야지 본 이 고무, 고무 날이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그걸 모르고 이걸 낀 상태에서 얘를 왜 안 닦이니 뭐 이러고 있었으니 참 멍청한 짓을 한 거죠. 아, 진짜. 자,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이 보호캡을 빼야 돼요. 이렇게. 아, 나 참네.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자, 내가 하고 나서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참. 만약에라도 어, 마트 같은 데서 이렇게 와이퍼 구매해가지고 이제 자가 교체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요거 보호캡 꼭 빼십시오. 이거 빼지 않고 이렇게 이게, 이게, 이게 와이퍼 날인지 알고 했다가는 이 고생합니다. 저처럼 머리가 나쁘면 뭐가 고생한다고. 한번 닦아볼게요. <laughs> 잘 닦일 거예요 아마. 아, 어이없어라. 자, 한번 닦아볼게요.
잘 닦이죠? 아, 참네. 이런 걸 모르고 한 달을 고생을 했으니 참. 우리 와이프가 이 영상 보면은 아마 에휴, 네가 그러면 그렇지. <laughs> 와이프가, 와이퍼도 옆에서 살 때 잘 사지 막 이런 소리. <laughs> 아유. 자, 오늘 뭐 별건 아니지만은 아마 저, 저도 참 놀랍고 <laughs> 다른 분들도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흥미도 있고 해가지고, 어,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한번 참고하십시오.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저만 몰랐을 거예요 아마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음, 또 갈 일이 있어가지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